아, 해보고 쓰면 나도
시작! 영상 시작!
이,
아, 왜 나만 스킨 있음!
아닌데.
아, 정말 전 야스오 총명 들었습니다.
어, 맞네.
야스오 총명 들었습니다. <laughs> 이거 총명 쓰면 그거 찬다고 들음. 그 뭐냐, 기를 찬다고 들음.
아, 나만 스킨 쓰잖아! <laughs>
어쩌라고. 그럼 네가 팀, 그럼 네가 팀부 쓰던가.
너만 뛰어서.
십오, 십오 알피밖에 없다고!
나 방금 무슨.
백오십 알피로 만들어.
영 하나만 더 붙여줘요.
<laughs> 나 부금 틀을 거야, 빡침.
나도 노래 들으면서 할 거야. 아, 형 에이피 하지 마봐, 진짜.
에이피 갈 건데요.
아, 해보고 재미없으면 나도 에이피 갈 거야.
아, 싫어. 나 에이피 갈 거야. 말리지 마.
말릴 거야.
안돼, 난 처음.
실은 오징어야. 말린 오징어가 돼버려!
아, 탈주합니다.
죄송합니다.
탈주, 탈주 이제 이타치입니다. 믿어주시죠.
안 돼요.
저 처음에 닭다리 사갈 겁니다. 자, 저는 에이피 야스오를 할 거고요.
하지마, 형.
에이피 야스오 할 거고요.
에스, 에이피 야수에도 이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감.
아, 나 그거 바뀜. 소, 그 소환사였고 그거 바뀐대.
뭐?
어, 안다. 여름 특별로.
아,
그니까. 완전 퀄리티 있던데.
응. 얘 딱 야수에 삼 렙부터가 완전 미쳐 날뛰는 정도인데. 여기서 씨발,
돌아가 오지네.
삼 렙이에요.
그레즈 유령의 랜턴은 뭐 어떻게 나오는?
어, 야, 이거, 이거 뽑자. 생명의 흡수 good. 어,
그레즈 유령 뽑으셈.
어, 없다.
제 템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아, 형 진짜 이러지 마.
어, good. 아, 야, 우리만 그래야지. 다 열정의 건 뽑았는데?
나 총명 안 써짐.
이 꿀인지 모르겠지.
안 돼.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 돼. 솔. 가자.
난 에이피 야스오다.
아, 진짜 누가
야! 어, 어서와. 이런 건 처음이지.
어, 어, good.
굿, 게이득.
개판.
간다, 내가.
야! 뛰었다!
가라.
나 죽음!
First Blood.
First blood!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Good.
First blood!
아, 씨.
님, 저 템 봐요, 개점.
야수는 스마트 해야 돼.
암. 암.
닭다리야, 닭다리, 닭다리.
아.
따라라란. 따라라란.
야, 이 개판이다, 이거 완전.
빰빰, 빰빰, 빰빰.
아재기.
나 참고로 더블유 안 찍었다. 니가 들어갔냐? 살려줘! 아!
하, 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살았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내가 처치했어.
나이스.
이로 처치했다고.
더블
야! 야, 대단해! Triple kill! 에이피 야스오 triple kill!
<laughs>
야, 마무리 떴어!
뜸. 헐.
제압되었습니다.
헐.
에이피 야스오!
이거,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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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
에이피 야스오 triple kill!
에이피야스오 triple kill. 나 연운감. 야, 이짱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good.
나 개쩔지 않냐? ap야스오로도 triple kill 해놔. 여러분, ap야스오 하세요. 짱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단해.
어, 잠깐만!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Double kill.
대단해.
적
내가 간다!
나 이제 열심히.
나 근데 야수 겁나 못하.
님들 저 벌써 지금. 형, 근데 육 렙 되면은 이렇게 하면 형이 훨씬 좋아지는 거 알아?
아!
어?
육 렙 되면은 탱이 형이 훨씬 좋아질 수 있음.
어.
형이 띄워주는 역할하고 우리가 쑥 다 들어가면은 이길 가능성 개 높음.
야, 야, 에이피, 에이피 개수 있는 것 같은데?
어, E, 에이피가 쓰임.
아닌데. 아, 맞네. 이거 에이피네.
파워에이드, 파워에이드. <laughs>
<laughs>
이피임.
파워에이드. 난 무리수 장인이다! 무리수! 무리수! 무리수!
간다!
무리수! 야, 살아 돌아왔어!
Good!
살아 돌아왔다고!
뛰어.
야! 다 뛰었어! 총병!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디 가요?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공 있음! 제 공 있음!
안 돼!
수고!
Double kill.
<laughs> 이큐, 이큐, 이큐! 아, 왜 안 들어가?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아!
야, 잠깐만, 내가 우리 팀에서 킬 제일 높은데?
나이스! 잡음! 잡음!
적 triple kill.
야, 내가 우리 팀에서 킬 제일 높아. 다들 트롤이시네.
적이 미쳐 날뛰고
꽝!
다들 트롤이네.
있습니다.
아.
다들 왜 이렇게 못함? 롤 접으시죠?
터지세요.
오빠가 캐리해줄게요.
나 이제 어떻게 한 줄 알았어요. 우리 팀은 전부 육 렙이네요, 다행히도.
야! 야! 살려줘! 야! 안 돼!
근데 야수는 솔직히 좀, 야, 이것도 <laughs> 존나 난장판인데 할만하다.
야!
어!
이득이야! 오, 살았어! 대단해.
이 새끼.
저리 가!
아, 이득이야! 나 궁 세 개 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오, 대단해, 우리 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우리 팀 세 명이 맞았어!
아!
대단해!
적이 미쳐
Good!
궁 안 쓰는 새끼 뭐야?
날뛰고 있습니다.
니가 이겨!
Double kill.
자, 아!
더블 킬 땄어요.
Double kill.
W.
아, 설마 죽겠나.
야, 대천사의 지팡이다!
아, 저도 집?
이긴다!
지가 됐다!
이긴다! 이긴다! <laughs>
대천사의 지팡이다!
아, 대천사 형 왜 가?
에이피 good.
대천사다! 내 거다! <laughs>
야, 우린 다 칠이다.
여기서는 닌자의 신발 가는 게 훨씬 나을 듯. 나 static 나왔습니다.
적에게
잡아! 트롤아, 잡아! 따! 짠! 뭐야?
아, 진짜, good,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들 트롤이샤!
야, 쟤 세팅 나옴.
아, troller!
오씨.
어, 단무지 수고.
아, 스킨충!
닥쳐!
마무리.
누구 때문인데 그래!
야!
누가 에픽 하래, 씨.
야, 내가 너보다 킬, 내가 너보다 케이디 안 좋아!
아, 안 좋아.
그러니까, 빨리 가. 빨리, 빨리 에이디로 가.
싫은데? 싫어. 내가, 나 지금 여기까지 템 뛰었거든?
근데 에보 왜 못 가!
<laughs> 네, 쟤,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파괴되었습니다.
대단해! 오! 살아 돌아왔어!
쟤는 죽였다.
야, 대단해!
아!
야, 이게 뭐야!
제압되어
<laughs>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야, 대단해! 야, 내 캐리네, 이거.
형 캐리는 아니요.
내 캐리요? 내가 이거 다 막았는데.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대단해! 내 킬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깨자, 이거.
학살 중입니다.
야, 나 오 킬이야!
옴대.
야, 나 오 킬이라고. 에이피야스 오 킬이야!
내가 먹어야지.
야, 일로 와봐. 내가 총명 써줄게. 기류 채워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안 채워졌어! 이런 사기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Good.
학살 중.
이 데미지 왜 이래 세, 쟤? 형, 형 왜 저래 세?
야!
더블 킬.
대단해! 야!
아, 죽었다.
오!
<laughs>
<laughs> 어!
제압되어
야, 나 제압당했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뭔가 이길, 이길 것도 같은데.
에이피야스 짱짱. 나 템바 개점.
<laughs> 슬리시.
쓸데없이 큰 지팡이다. 야, 이 데미지 이백십이야, 이백십.
이 주새끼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잘 가.
적 더블 킬.
다들 왜 이렇게 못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난 빌지에도 뽑습니다.
진해 영향 빨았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진짜 에이피, 진짜 에이피 가나요?
아, 다들 너무 못하시네. 어, 진짜로 가고 있지.
안 보이나?
그럼 가짜로 가냐?
형 이로 들어가봐.
안 돼!
형 이 데미지 하는 저 개쩔
꺼져!
적에게 당했습니다.
듯.
이 데미지 개쩔었음 방금. 저거 내가 깎은 거임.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저거 내가 깎은 거임. 진짜임. 진심으로 내가 깎음.
나 묻어간다.
들어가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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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쏘 들어가셈! 나이스! 개nice! 너 죽었다!
어, 죽음. 아, 까비.
액, 사름. 아, 왜 날림!
아, 까비.
뒤로 들어가서 써야지.
뿡!
야, 몇 명이 들어가? 이것 봐!
<laughs>
내가 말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명 뛰어졌는데 몇 명이 들어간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걱정마, 내가 캐리할게.
가라.
주문력 백칠십이가 캐리할게.
깨지마!
어, 어, 어.
야, 짝쌤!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날려야 되는데.
야, 이 내가 깎은 거야, 이거.
<laughs>
야, 난장판이야. 이거 막 키가 안 움직여.
난장판이야. 내 이 데미지 짱세. 나 라바돈 가야겠다, 야. 아니, 나 조냐 가야겠다, 야, 조냐. 나 황금야스 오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황금야스. 야, 나 칠 킬이야, 근데. 내가 우리 팀에서 킬 제일 높아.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하!
어, 예.
처치했습니다.
새끼가.
니가 회복 먹으라서 거시 개새끼요.
야!
그거 회복 먹으라 개새끼요.
제압되었습니다.
와, 나 이 짱쌤. 내 평타가 너무 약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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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주문력 백구십이야, 백구십이. 어디가? 또라이 새끼.
어, 뭐함?
더블로 이로 빠질 생각이었음, 이미.
또라이 새끼. 종명 썼어요.
적,
오, 이게 뭐야?
음, 아, 오케이.
와!
이게 뭐야?
적 더블 킬.
아무것도 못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적 더블 킬.
우리는 왜 다 붙어있냐고!
마무리. 한 마리 잡았어, 한 마리. 대단해. 야, 나 풀템이야, 풀템. 나 풀템임.
가자.
우리 다 궁 있다. 우리 또 한 명 띄우고 다 들어갈래?
아니, 한 명 말고 한 다섯 명 정도 이큐, 이큐로 들어 다, 다 떼워야 돼.
근데 우리 팀이 다 이큐를 안 하잖아. 그냥 Q를 날리기만 하잖아. 다들 이큐 하는 방법을 몰라.
어, 영역 받았다, 쟤.
어?
아, 살려줘요.
왜 쟤한테 날아갔지?
야, 죽어라, 죽어라.
저것도, 저것도 맞아준다.
하! 내 이 데미지다!
아, 제발 킬딸 좀 하지 마봐.
내가 잡은 건데요, 님?
<laughs> 내가, 내가 누가 먼저 피, 빼놨
헐.
야, 나 치명탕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더블 킬.
굿.
우리 팀 개쌤!
나 서포터임.
에이피야스오 짱짱!
굿.
야, 이 데미지 이백사십! 이 데미지 이백사십!
아야.
<clears throat> 야야야야.
야, 내가, 내가 구 킬이야, 내.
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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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나.
뭐.
그, 뭐지, 그거, 그거, 뭐지, 뭐냐. 그 랜턴 팔고, 딴 거 뭘, 뭐, 랜턴 팔아라.
응. 저도 궁, 저, 저도 궁 들어옴.
와, 들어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들어가, 저걸?
야, 나 조냐 떴다! 오빠 조냐다.
적 더블
아씨, 저, 저건, 씨.
오빠 조냐다. 까불지 마라.
triple kill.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빠 조냐다. 오, 방금 몸?
제압되었습니다.
뒤돌아서 점, 전멸함. 대단.
아, 뒤돌아서 정말 저거 됨. 귀신, 근데 저거.
마무리.
마무리.
아, 억제기 뚫렸네. 아, 우리 억제기 내려이겼네. 황금 야쏘를 보여주마.
Good.
황금 야쏘를 보여주마, 이 자식들아. 까불지 마. 아, 황금 야쏘! 안 돼!
방금!
황금 야쏘가 안 됐어!
아!
쓰기 궁 다, 거의 다 뺐지 않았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다 뺐어. 나 혼자 궁 땜.
들어와!
나 혼자 궁 다 뺨. 이득. 아니, 우리 팀은 왜 킬을 맞히지 못하는가?
어, 저 새끼 궁 다 뺐다며! 궁 다 뺐다며!
아, 따,
다 뺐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 따, 따.
적이 미쳐 날뛰고
안 뺐잖아, 다!
에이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다시 황금 야쏘를 하러 가겠어. <laughs>
저 새끼들이 날,
너 이 자식 내 입에서 보고 싶은 거냐?
제압되었습니다.
저 새끼들이 날 빡치게 했다고.
어, 미안해.
방금!
황금 야쏘!
저 새끼들이 먼저 이, 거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방금 존나 썼는데 움직임.
야! 야! 살려줘. 나 버림. 쟤네 나 버림.
애, 애를 안 쫓아옴.
달라고. 싫어.
살려줘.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 안 돼!
오케이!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다.
Good! 야! 야, Good!
뭐해, 형.
Good!
처형되었습니다.
아, good!
아니, 처형, 아니, 처형이 훨씬 그거 안 되고, 다음.
Good!
아,
이게 뭐야?
그럴 줄 알으면 뻘 더블유.
어? 아, 다들 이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함?
아, 형이 센 거야.
나 백오십 점, 나 백오십.
나 나처럼 이백팔십이는 들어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 와, 와. 왜 나만 쫓아오지? 이 미친.
우리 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good.
존나 못하네. 야쏘 왜 하냐? 아, 접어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지금 당장 접으셈.
좋겠.
아, 좋아!
막아줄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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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황금야수한테 쫄줄이야.
황금 야쏘한테 쩔었어. 대단해.
저 새끼도 뭐해?
아, 쟤, 쟤 뭐하지? 들어와! 들어와! 싸우자!
어, 안돼! 들켰어!
들어와!
들어와! 안녕!
처형되었습니다.
<laughs> Good.
굿.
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뛰어! 뛰어!
아! 짜!
<laughs>
야!
적을 처치.
겁나 멋있다.
야! 아! 야!
제압되었습니다.
살았어! 살았어!
아,
살았어! 막았어! 살았어! 대단해! 야!
마무리.
야, 나 살았어!
마무리.
짠.
야, 나 살았어!
잘했다.
대박.
내가 먹어야지.
아, 못됐다.
수다.
아, 노다.
아, 개새끼!
그건 형, 아.
나의 황금 야쏘를 무시하다니!
으, 너 이 자식 황금 야스오.
<laughs>
으, 으, 감사합니다. 나의 황금 데미지를 맞고 싶나? 어, 미안해. 미안해. 야, 살았어.
이 새끼 죽을라고, 죽을라고,
살았어. 나 또 살았어.
씨, 왜 궁, 궁을 한번 들었다가.
죽을라고 들어.
야, 나 또 살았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가게.
내가,
잘가게 소년. 소년.
안녕히 가시게.
아씨, 괜춘.
적 더블 킬.
잘가게 소년.
궁 뺨. 나 란두인 뽑았습니다.
잘가게 소년. 조냐입니다, 저는.
할 건데.
까불지 마시죠.
해라.
어, 이거 피, 피만큼 나고, 우리 이거 죽음.
적에게
오!
아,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일로 와봐라.
새끼들 막,
아, 일로 와봐라. 일 안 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새끼 들어와.
게임 안 했냐고, 이때까지.
새끼 들어와, 들어와 봐, 이 새끼야.
하기만 해, 진짜.
새끼 마. 야, 가, 새끼, 새끼, 새끼.
끝났네.
야리라, 그냥. 졌다, 이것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헤헤헤헤.
나 단일 챔피언하면 이긴 적이 한 번도 없다.
니는 프로게임 안 했냐고.
난 이긴 적 있는데.
우패배.
자, 여기까지 카이신의 리그오브레전드. 아, 목소리 짝, 아, 나 이거 지워야겠다.
안 했어. 끝나기 전부터 니 안 했나?